엄마 줄까 여기.
응. 음. 여기다 해야지. 여기 여기. 어우. 어우. 우와. 우와.
효민아, 네 머리 봐.
야, 이게 진짜 이게 좋다. 오, 야, 야. 걸렸지? 오. 와. 둘, 셋. 아, 둘, 셋. 아, 우와, 운동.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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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아. 오케이. 한 번 더. 다른 포즈. <laughs>
설마 동영상 찍은 거 아니지?
맞아.
가자, 가자, 가자. 뚱, 뚱. 응응아 꽃이 피었습니다. 신. 뚱, 뚱, 뚜두두두두. 빨리. 뚜두두두두두두두. 뚜두두두두두두두. 이야 총 만지지 마. 이할 거 어디 있어? 어디? 이거? 이거? 브로콜리도 없는데. 이거. 어, 브로콜리 나타나면 어떡해.
어머니 아빠가 먹어.
엄마 아빠도? 알겠어. 이거네. 와, 이야, 맛있겠다. 와, 아, 맛있겠다. 언니.
예, 예. 어, 오, 묻으라고 해. 묻으라고 해. 이래서 왜 만져? 구독, 좋아요, 빼고. 어떻게 먹어? 이야, 맛있겠다. 밥이 넣었는데, 음, 브로콜리도 넣네. 왜 엄마는 젓가락이야? 어, 뭐야? 왜 얘는 밥이 없어? 왜 얘는 밥 없어? 왜 차는 이거 해줘? 어, 고기도 있네.
음.
여기도, 여기도 고기 있어, 여기.
나도. 어디?
자,
뭐야, 왜 고기도 있어?
자, 새우도 있어.
왜, 왜, 그만 줘, 새우.
알았어.
밥 보이게 해줘.
<laughs>
어.
여기다, 여기도 들어.
음. 아, 무거워, 이럴 거는.
응.
<laughs>
왜 이럴 거는 무거우지?
그릇이 유리라서 무거운 거야. 자, 먹자.
왜 아빠는 이렇게 먹고 얘는 이렇게 먹어?
효민이는 덜어서 먹어야지. 그릇에.
무거우지?
응, 먹어.
먹어.
응, 같이 먹고 싶다.
응, 같이 먹어.
포크.
포크 여기 있어요.
응, 포크로 먹어.
아니, 밥이랑 같이 먹어.
응. 음. 음.
응. 줄 서봐.
음.
음, 맛있다.
이런 거도 먹어봐.
유민이 것도?
응.
알았어.
음.
맛있어요?
음, 맛있는데? 이것도? 밥을 비빈 거구나.
오빠 봐. <laughs> 맛있다.
음.
아빠는 밥 없지?
음, 아빠 이거만 먹어도 돼.
오케이.
맛있다.
뭐 밥이 엄청 많아. 왜 밥이, 아!
아, 맛있다, 진짜.
나 면 좀 조금만 주소.
음.
잘라 있는 거.
그만. 응.
음, 엄청 커.
엄청 커? 응.
아, 잠깐만 주소. 됐어요.
음.
맛있어?
간, 밥이랑 같이 비벼 먹으니까 맛있다. 아빠도 맛있지?
음, 아빠도 정말 정말 맛있다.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치킨.
왜 치킨도 들어있지?
자.
음, 이거 치킨.
잠깐만, 이것만 먹고.
어야. 어야.
밥이 엄청 많아도 뭐 했는데?
왜요? 응. 기다려봐.
왜?
엄마가 크림 더 줄게.
응. 어?
왜 주죠?
아니, 그만 둬, 그만.
엄마, 알았어. 비벼.
깨끗다.
아우, 맛있다.
그러니까요.
음.
음. 어, 이거 좀 먹네.
음.
또 이거 먹으면 햇반이 아파.
음.
<laughs> 이거 먹으면 혓바닥 아파?
어.
<laughs>
천천히 먹으면 돼. 음.
이게
뭔데요?
먹어봐. 찹쌀 도너츠 같기도 하고.
엄청 부드럽지?
치즈 뭐?
왜?
<laughs> 치즈 뭐?
아, 노란색은 안 좋아해.
아야야.
나는 새우 이거 바삭바삭만 좋아해.
음, 바삭바삭한 새우만 좋아해?
알았어?
응.
여기 다 먹어.
이천원도 뭐 이거 먹었는데.
유치원에서도 새우 바삭바삭한 거 먹어봤어?
응.
음.
음. <laughs>
음.
왜 입에 계속 묻지?
크림이 이게 묻는 거야.
아, 아빠도?
음.
음.
아빠, 아빠도 크림 매운 거야?
아빠도 먹잖아. 아니, 아빠는 다른 거.
뭐지? 왜 다른 거지? 아빠는? 엄마도 다른 거야.
엄마는, 응, 엄마는 밥.
아, 나도 밥인데.
음.
나는 밥 말아 먹어. 음. 음. 너무 맛있어.
<laughs> 많이 먹어. 왜?
너무 귀여워서.
음.
왜?
다리 뺐어요.
아.
나도. 나도 다리 뺐어. 아빠도 다리 빼. 어, 우리 가족.
우린 가족이지?
응.
<laughs>
같이 봐, 같이.
이렇게 맛있는 집이 아랫집에 계시는 분이 하시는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응. 맛있어.
음. 음, 이것도 먹어봐. 베이컨.
이거?
어, 새우.
응.
응.
쟤 어디죠? 바다에 좋잖아.
응, 바다에서.
새우는, 어, 맞아, 새우는 바다에 살아. <laughs>
어떻게 잡았어?
이게 그물로 확 이렇게 잡은 거야.
그물로.
이렇게?
그렇지.
음.
그래가지고 그물로 확 잡은 거야.
맞아.
맞지요?
음.
이거도 다 여기 뚫려 있어.
음, 다 먹었네?
여기는 안 뚫려 있고.
엄마도 나
어? 어, 조금 뚫려 있다 여기.
조금 좀 있어?
막아 막아. 음. 음. 입, 입,
음.
응. 한 입 줄까요?
봐봐, 여기 봐.
응.
음.
넣어봐. 뭐야?
응?
뭐야?
밥알. <laughs>
어, 크림 김치 묻어놨는데 어디 있어?
음.
여기.
어우, 진짜 맛있다.
음.
나만 더운 거죠?
아, 너 더워. <laughs>
봐봐.
잘 먹네, 우리 민이.
응?
그래?
조금 남았어.
좀 더 줘?
아, 먹어.
봐봐, 아빠. 아빠 봐봐, 조금 남았어. 아, 엄마.
응.
그러나?
나도 조금 남았어.
음.
아빠는, 아빠도 조금 남았네.
음, 아빠 다 먹었어.
어여호, 어여, 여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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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호. 우리도 일 등 할 거야. 우리가 두 명. 우리 일 등 해자.
음, 우리 일 등 하자. <laughs>